안녕하세요, 뇽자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만 레벨을 달성한 기념으로 파스모포비아를 오래 즐긴 고인물들도 잘 모를 만한 팁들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레이스도 소금을 밟을 수는 있습니다. 못 밟는 게 아니죠. 다만 소금을 밟고 움직일 때 발자국이 나오질 않습니다. 유령들은 하얀 소금을 밟아 움푹 파였을 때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그 자리에서 이동하지 않는다는 선택지가 생깁니다. 한마디로 소금을 밟았다고 해서 발자국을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소금을 밟고 나서 움직여야만 발자국이 나오는 시스템이라 반드시 소금을 밟은 후에 움직이는 발소리를 듣고 유령의 발자국을 찾는 것이 맞습니다. Shade는 소환진에서 소환될 때 다른 유령들과 달리 실체가 없이 그림자로 나타납니다. 이후 포토타임이 끝나고 나서 저주 헌팅이 시작되면 모습이 백 퍼센트 보이는 실체화로 변하며 헌팅을 시작하죠. 오바케가 문이나 창문 등을 만졌을 때 손자국이 나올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. 문을 만지는 소리가 나서 봤는데 손자국이 없다가 다른 창문을 만질 때 손자국이 나오게 된다면 바로 오바케죠. 그리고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손자국을 찍어줄 때 이 중에서 약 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오바케만의 특수 손가락이 나오는 것입니다. emf 오 레벨 증거가 있는 유령은 emf 이, 삼, 사 레벨의 상호작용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해당 레벨이 아닌 emf 오 레벨을 보여줍니다. 물건을 던질 때 emf 삼 레벨이 나와야 하지만 증거 중에 emf 오 레벨이 있는 유령이라면 물건을 던질 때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emf 삼 레벨이 아닌 emf 오 레벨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고로 공격성만 따졌을 때 가장 위험한 신호는 유령이 실체화를 하는 emf 사 레벨입니다. 양초를 들고 있으면 정신력 소모량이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소모되질 않습니다. 들고 있어도 되고 바닥에 설치하고 양초의 반지름 이 미터 이내에 모든 사람의 정신력이 소모되질 않습니다. 양초 한 개로 원령의 헌팅을 막을 수 있는 범위는 십자가의 반지름 삼 미터보다 넓은 반지름 사 미터입니다. 십자가는 지름 육 미터 이내에 헌팅을 막을 수 있지만 양초는 유령이 원령일 때 지름 팔 미터 이내에 헌팅을 막을 수 있죠. 트럭 말고도 집안에 장식된 짧은 양초로도 막을 수 있고 라이터나 소환진의 양초로도 원령의 헌팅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최근 패치로 카메라는 사진을 한 장 찍을 때마다 일 초의 대기시간을 갖고 다시 찍을 수 있게 변했지만 Q 버튼을 연속해서 눌러 아이템을 교체하면서 사진을 찍으면 대기시간 없이 엄청난 속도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모션 센서는 사람도 인식하는 게 맞지만 이렇게 바닥에 심어 놓으면 사람은 인식하지 못하고 유령만 인식합니다. 미믹은 약 이 분마다 따라하는 유령의 종류를 바꿉니다. 처음엔 레버넌트처럼 빠르다가도 이후에는 오바케에 손자국을 주다가 갑자기 한투처럼 느려졌다 빨라졌다 할 수 있는 독특하고 개성있는 유령이죠. 처음에 어떤 유령을 따라한다고 그 유령이 고정인 게 아니라 계속해서 변하는 유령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뇽자였습니다.